자, 이제 이어질 경기는 여자 중학교부 400m 릴레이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자, 총 8개 학교가 이제 경합을 펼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도 선수들 학교의 이 이름을 걸고 자, 이 경기를 펼치겠고요. 자, 또 본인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라도 오늘 경기 최선을 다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선수들 이제 오전에 또 경기를 펼쳤었던 선수들도 있을 거고 또 오후에 경기를 직전에 펼친 선수들도 있을 텐데, 자, 이제 뭐 선수들이 이번 대회는 릴레이 경기는 자신의 주종목과는 또 다르게 참가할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 100m 선수로만 4명이 구성이 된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네.
하지만은 학교에서 100m 선수를 4명을 <laughs> 여건을 만든다는 건 지금 그 선수들이 그 운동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기근 현상을 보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종목에 있는 선수들도 이렇게 마치다 보니까 선수들이 바톤 터치도 잘못 뛸 수도 있고요.
여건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예전처럼 그 체력은 국력이다 할 때는 육상 선수 많았죠.
예.
그런데 지금은 육상뿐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이렇게 선수 기근에 많이 휘둘리고 있습니다.
예. 자, 1레인에는 경기 와동중학교 1레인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레인에는 경기 서울 가좌여자중학교 나와 있고요. 자, 3레인 전남체육중학교, 4레인 인화여자중학교, 5레인 상주여자중학교, 자, 그리고 6레인에는 북삼중학교 나와 있습니다. 자, 7레인 인천 구월여자중학교 나와 있습니다. 8레인 광명 철산중학교 참가하고 있습니다.
자, 8개 학교가 다 나왔죠.
네.
자, 이 선수들은 오전에 예선 경기를 해서 이렇게 올라온 선수들이거든요.
오랜만에 레인이 꽉 찬 모습 릴레이에서 보고 있습니다.
전남체육중학교가 3레인에 있습니다.
예. 자, 400m 릴레이 여자 중학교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총성이 울리는데 아, 출발 미스인가요?
플라잉 스타트죠.
자, 일단은 정확한 판정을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보통 릴레이에서 플라잉이 많이 나오나요?
나오죠. 왜냐하면은 이 자기의 그 책무성이라 할까요?
네. 네.
자기가 잘 뛰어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부담으로 인해서 저렇게 그 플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자, 이 단거리 100m와 마찬가지로 이 릴레이도 첫 번째 부정 출발하면은 실격 처리가 됩니다.
예.
결승까지 예선을 거쳐서 올라왔는데 한 학교가 부정 출발했는데 제가 볼 때는 자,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자, 화면에 잡힐까요? 자, 미세한 움직임도 여기서 4레인이 네네.
사레인이 인하여중인데 지금 뭘 잘못했냐 하면은 제자리에 하면은 무릎을 땅에 대야 되고요.
인화여중. 네. 예.
차렷하면은 무릎을 들여야 되는데 지금 그게 맞지가 않아 가지고 발을 움직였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저 차렷 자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경고가 주어졌어요.
네.
경고가 주어지고 실격 처리는 안 돼 있죠.
아, 어떻게 보면 인화여중으로서는 천만다행입니다.
네, 지금 심판이 지금 그 센스가 만약에 부정 출발이 되면은 실격 처리가 되는데 심판의 육안으로 차렷해야 되는데 이 선수가 늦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발을 듣는 게 늦었기 때문에 심판이 플라잉 스타트를 주고 지금 제가 볼 때는 경고를 주어진 것 같아요.
예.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인화여중으로서는 정말 천만다행인 그런 상황이고요.
네, 다시 시청자분들에게 이 플라잉 스타트의 설명을 드리면은 제자리에 하게 되면은 땅에 제자리에 무릎을 닫고 앉아야 됩니다.
네. 네.
일어서서는 안 됩니다. 무릎을 떼어서는. 그리고 차렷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 센스가 작동이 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심판이 그 두 번 총을 바로 쏜 것은 차렷 자세가 이 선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센스 시작하기 전에 그 플라잉 스타트를 만들어서 지금 경고를 주어진 겁니다.
네.
노란 옐로 카드를 보였잖아요.
네.
이제 만약에 실격이라고 하면은 레드 카드를 보여주게 됐죠.
예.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또 경기를 치르게 된 인화여중이고요.
네, 다행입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또 올라왔단 말이죠.
그럼요.
예.
아직 중학생이잖아요.
예.
너무 실격이란 것은 가혹한 처사인데 어쨌든 룰대로 해야 되니까.
<laughs> 사실 중학교 선수들이기 때문에 좀 얼마나 경기 중에 떨릴까요?
네.
<laughs> 그런 긴장감이 아마 좀 사소한 미스가 나오지 않았나 싶었는데 일단 다시 경기가 재개되겠습니다.
자, 제가 플라잉 스타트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총소리를 듣고 출발을 하게 되면은 0.1초 이내에 인간은 반응 속도를 낼 수가 없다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0.1초 이내에 나가는 것은 전부 부정 출발이 됩니다.
네.
예측 출발을 했다는 거죠.
네.
총소리를 듣고 나가야 됩니다.
자, 다시 경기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400m 릴레이 여자 중학교 결승전.
아, 인화여중 잘 뛰네요.
인화여중 본인의 사소한 실수를 만회하듯 1주자 최선을 다한 모습.
인화여중이 지금 상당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2번 주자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 또 바턴이 안 맞았죠.
살짝 엇갈렸고요. 자, 하지만 여전히 순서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3주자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인화여중이 선두죠.
예, 인화여중 현재 1위.
아, 인화여중이 선두입니다.
자, 기사회생한 인화여중 선수들 모두가 지금 힘을 내주면서 현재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전남체육중학교 2위로 달리고 있고요.
네, 이제 마지막 앵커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앵커의 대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인화여중 전남체육중에 따라갑니다.
아, 전남체중 빠릅니다.
자, 전남체육중학교 인화여중 역전이 가능하냐?
전남체중. 자, 전남체중 역전되나요? 전남체중 역전에 성공하면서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
역전이!
전남체중이 금메달.
전남체육중학교 앵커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전남체중 역전에 성공하면서 금메달을 목에 거는군요.
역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 엄청난 앵커의 질주가 있었습니다. 전남체중. 자, 그리고 인화여중은 자, 2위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자, 그리고 상주여자중학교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남체중, 인화여중, 상주여중으로 이어진 자, 여자중학교부 400m 릴레이 결승 결과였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아, 마지막 앵커가 역전을 시켰죠.
네, 릴레이 경기는 알 수가 없네요. 자, 일단 초반에는 인화여중이 월등히 앞서갔었거든요.
네. 자, 1주자가 인화여중 1주자가 <laughs> 그 잘못하면 실격 처리됐는데 그거 모면을 하고 제일 잘 달려줬어요.
예. 예.
그 두 번째 주자까지도 인화여중이 지금 제일 빠릅니다.
그렇죠.
4레인이요.
예.
자, 제일 먼저 받았죠. 그런데 여기 저 5레인에 6레인인가요?
예.
6레인에 또 팀이 바턴이 지금 미숙하게 전달이 됐고요.
예. 북삼중학교. 자, 그리고 마지막 이 앵커의 대결이었는데, 예.
자, 저 거리를 역전을 시킵니다. 자, 제가 선수 이름을 대지 못하는 것은 지금 가만 써봐요. 마지막 앵커가 누구죠?
전남체중의 자, 이은빈 선수가 마지막 앵커였습니다.
전남체? 아, 이은빈 선수가
아, 엄청난데요. 이은빈 선수의 질주.
역전을 시킵니다.
네.